예, 이십, <clears throat> 이십일 장 육 절까지입니다. 아, 이십 장 사십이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이십 장 사십이 절로 이십일 장 육 절까지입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다윗이 노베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다거늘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아멘. 다윗과 요나단이 마지막 만남을 가진 이후에 이제 사울의 음모와 계계가 확실한 상황이 됐습니다. 다윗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요나단마저도 이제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나단과 다윗이 이제 헤어지면서 우리 두 사람 사이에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그리고 그 자손에게도 여호와께서 함께 계신다. 떠나는 마지막 인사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갔다라고 말합니다. 이 대조적인 표현입니다. 다윗은 떠나고 요나단은 들어갔다. 근데 요나단이 들어간 곳은 성읍입니다. 보호받을 수 있고요, 안전한 곳입니다. 그리고 내 편이 있는 곳이 성읍입니다. 근데 반대로 다윗은요, 그곳으로부터 멀어집니다. 보호와 내 편이 있는 곳으로부터 멀어집니다. 둘 다 여호와께서 계시는데 한 사람은 성읍으로 보호받는 그곳으로 들어가고요, 한 사람은 성벽으로부터 떠나게 됩니다. 이제 다윗에게는 광야와 같은 인생 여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십이 장에는 이제 오늘 읽은 본문 바로 그 다음에는 아둘람 굴로, 유다 광야로 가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다윗의 인생에 이제 물론 그전에도 고난이 많았죠. 사울이 죽이려고 했던 수없는 그런 위기를 겪었지만 이제 진짜 다윗의 광야, 다윗의 이 고난의 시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광야, 다윗이 떠난 곳은 물론 고난입니다. 근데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하고요, 또 힘든 시기지만 다윗이 장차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되기 위해서 훈련받는 시기가 되기도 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광야는 그런 곳입니다. 단순히 힘든 곳, 힘들기만 한 곳이 아니라 그 광야를 통해서 훈련받고 성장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신명기 팔 장에 하나님께서 광야에 대해 서, 설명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광야는 어떤 곳인가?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시험하신 곳이라는 거죠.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시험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무엇이냐면 시험이 아니라 알려주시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사람의 힘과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남는 것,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적으로 경험하게 하신 것이 광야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광대합니다. 위험한 곳이 너무 넓습니다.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렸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께 스스로 말씀하십니다. 광야가 어떤 곳이냐면 물이 없는 간조한 땅입니다. 척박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위험한 광야는 넓습니다. 뭐 하루 이틀 건넌다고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또 그런 극한의 상황, 그런 고난의 때 자신의 힘만으로 헤쳐나가기 힘든 곳이 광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그 광야로 내모신 거죠.
그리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셨습니다. 이거 보여주기 위해서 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곳에서 만나를 주셨고요. 물이 없는 건조한 그곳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습니다. 또 불뱀과 전갈이 있는 위험한 곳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불뱀과 전갈들을 모으셨습니다. 너네 절대로 이스라엘 물면 안 된다. 붙들고 계셨다는 거죠. 그래서 광야는 위험한 곳입니다. 광야는 고난의 고난과 또 힘듦이 가득 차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안전하게 보호하셨다는 거죠. 우리도 살면서 많은 광야를 겪게 됩니다. 근데 그 광야를 겪을 때마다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광야구나. 하나님이 이 가운데 나를 보호하시겠구나. 그런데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어차피 공급하고 보호하실 거면 그냥 좀 평탄한 길 걷게 하시지. 왜 굳이 광야를 가게 하셨을까? 아니, 어차피 광야에서 보호하실 거면 그냥 성읍에서 보호해 주시면 안 되나? 라는 의문이 듭니다. 답은 알지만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역대상 사 장 십 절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고 너무 좋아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이 기도 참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또 나도 이렇게 야베스의 기도로 응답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인생에 광야 없이 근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되고 그 지경이 지역이 넓어지는 그냥 그 은혜 주시면 안 되나? 야베스는 환난 가운데 태어났지만 이 기도 이후로 허락하심을, 응낙하심을 얻었습니다. 다른 말로 이 기도 이후로 야베스에게는 고난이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복 원하시지 않습니까? 아니, 뭐 원하죠. 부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것은 그래서 야베스 이후로 남은 게 무엇입니까? 다윗은 이 고난을 겪고 난 이후에 수없이 많은 믿음의 유산을 남겼습니다. 다윗의 이름이 남았고요. 그 믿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베스는요, 야베스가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이 기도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한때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미국과 우리나라를 휩쓸었거든요. 야베스의 기도라는 유명한 책도 있었고 찬양도 있었습니다. 복음성도 원컨대 주께서 나에게 복을, 그 찬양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많은 분들이 야베스의 기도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얼마나 응답받았을까요?
이 수많은 기도를 드렸지만 응답받지 못한 야베스를 위해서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이 기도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이 기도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뭐가 그런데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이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가? 그게 아니라 선하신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야베스의 기도를 했습니다. 나에게 이것이 꼭 맞고 정말 좋은 은혜라면 주실 겁니다. 근데 이 기도로 많은 분들이 기도하시지만 응답받는 분들은 별로 없거든요. 그것은 이 기도보다, 고난이 없고 환난을 벗어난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야베스는 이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야베스의 인생에는 광야가 없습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평온했죠. 고난이 없이 넓은 지역을 차지하고 살았죠. 근데 그 이후에 성경에서 야베스는 흔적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반면에 광야로 인도받았던 다윗은요, 그 수많은 고난을 당했던 다윗은요, 여러분 시편에 제일 많은 시가 다윗의 노래 아닙니까? 다윗이 때로는 막 입이 튀어나오는 막 그 불평과 불만을 내뱉는 것 같은, 사실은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께 호소하는 거지만 그런 것도 있지만 그 가운데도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윗이 막 힘듭니다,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죽겠습니다, 막 사방이 막 그런데 그런 시를 적어도 항상 마지막에 보면 그러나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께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직 안 건져 주셨거든요. 아직 여전히 환난 가운데 있거든요. 근데 다윗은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를 건지실 것을 확신하는 믿음을 남기게 되는 겁니다. 야베스의 기도 뒤에 남은 것은 평안이지만 신앙의 유산은 없습니다. 반면 다윗은요, 이 광야와 훈련의 기간을 여러분 위기를 겪기도 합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힘든 일을 겪지요. 그런데 이 광야 가운데서, 이 훈련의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드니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는 위대한 왕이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고난이 없었다면요, 광야가 없었다면은, 아니 이스라엘을 굳이 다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거면서 왜 광야로 인도하시나? 훈련이기 때문입니다. 낮추며 시험하사 하나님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보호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능력은 얼마나 강하신지 스스로 낮추어 겸손하게 되는 훈련을 지나고 난 이후에 비로소 여러분 역사에 남는 복을 얻게 되는 겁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이 떠나갑니다. 성읍의 반대편으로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훈련이 시작됩니다.
훈련의 기간이 없으면 좋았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 훈련을 통해서 소년 다윗이 진정으로 장성한 어른이 되는 겁니다. 아직 다 벗지 못한 목동의 천박함이, 비천함이 위대한 왕의 면류관을 쓰게 되는 과정이 바로 이 떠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잠깐 읽었지만 돕 당해서요, 이 속여서 살아남게 되는, 이렇게밖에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일들을 겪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그 이후에는 철천지 원수였던 블레셋, 그 중에서 가장 다윗을 싫어하던 가드 땅에 가서 목숨을 구걸하게 됩니다. 근데 그마저도 여의치 않아서 탈출하게 되죠. 그래서 이십이 장에는 아둘람으로 갑니다. 광야로 가기까지 많은 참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깨닫습니다. 이 고난은 그냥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훈련과 보호 가운데 있구나. 그 증거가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표제어가 이렇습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제 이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 제가 오늘 읽지 않지만 그 일이 있은 이후에 지은 시입니다. 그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그 고난을 겪고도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한답니다. 왜 그러는가? 육 절 보니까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는 이 수치와 고난을 당한 이후에 다윗이 깨달았습니다. 곤고할 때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시는구나. 그러면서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팔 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사건과 이 고난을 통해서 다윗이 여호와를 경험했습니다. 그냥 두루뭉실하게 아, 하나님 좋은 분, 이게 아니라 진짜 여호와를 실제로 맛보았습니다. 진짜 입에 넣어보고 세밀한 맛, 이게 뭐 신맛인지 단맛인지 쓴맛인지 정말 깊이 실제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희도 여호와를 맛보아 알지어다. 나는 이 고난 가운데서 여호와를 맛보아 알았다라고 하는 거죠. 고난이 없었다면 하나님께 피하는 법도 모르고, 고난이 없었다면 하나님 의지할 줄도 몰랐을 텐데 이 고난 때문에 곤고한 자를 도우시는 여호와를 깨달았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자에게 풍성한 은혜, 완전한 보호를 주신다는 것을 다윗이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때론 우리에게 고난이 온다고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그 고난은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한 훈련의 과정인 줄 믿으시길 소원합니다. 지금 고난을 당한 분들에게 이 말씀 드려도 위로 안 되는 줄 압니다. 저도 정말 힘들 때 가끔 이제 그런 이야기 들을 때 사실은 마음이 편하지 않더라고요. 예.
저희 학염이 전에 한 첫째 유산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저희 가정에서 많이 기도해 주신 권사님이셨는데, 아유 목사, 그때 전도사 때요. 전도사님 얼마나 크게 쓰려고 이런 고난을 주시나. 감사한 말씀인데 여러분, 고난 때는 그게 좋게 안 들리더라고요, 사실은요. 그리고 하겸이가 뱃속에 있을 때, 첫째가 뱃속에 있을 때 심장이 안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그분이 또 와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한 세 살쯤 됐을 때 이제 심장 수술했습니다. 열한 시간 동안 수술하고 빠, 자, 뭐 빨리 회복이 안 돼가지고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병원에 있었거든요. 그때 또 그분이 와서 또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유, 우리 전사님 얼마나 크게 쓰시려고. 여러분, 좋게 안 들리더라고요. 누가 저 성공하고 커지려고 자녀가 아픈 거를 누가 바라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의 마음은 알고 감사는 합니다. 근데 마음이 좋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고난의 때 바로 이 말씀을 맞닥뜨리면은, 여러분 누구에게 이 권면의 말씀을 들으면은 위로로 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너무 힘들면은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고난이 없을 때, 평온할 때, 여러분 저는 이 표현 좋아하거든요. 세뇌시켜야 됩니다. 아, 고난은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다. 내게 고난이 오는 것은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시기 위한 장치다. 여러분, 평온할 때부터 세뇌시키십시오. 그래서 고난의 때는 누가 이런 말해도 마음 상할 일 없이, 맞아, 내가 평소에 기도하고 묵상했던 하나님이 지금 일하실 거야. 여러분, 평온할 때부터 이 광야로 내모시지만, 하지만 보호하시고 복 주신 하나님을 잘 묵상하시고 그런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셔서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좌절하고 낙망할 것이 아니라 오 놀라운 구세주, 나를 피할 바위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누리며 경험하며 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한 새날을 허락하시고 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광야의 길을 갈 때가 있습니다. 지금 어떤 분들은 광야 가운데 있고 어떤 분들은 인생의 어떤 광야를 통과해서 또 그 다음 광야를 준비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이들은 아직 광야를 경험하지 못하여 이 말이 무엇인지 아직 피부로 또 경험하지 못한 자들도 있는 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이 있든지 변하지 않는 한 가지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인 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광야 가운데서도 여전히 보호하신다는 이 사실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믿게 하시고, 믿을 때에 우리 인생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게 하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자세가 달라지게 하셔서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주께 피하며 주를 의지하며 주를 바라보는 신앙인들 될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어떤 이에게는 야베스의 복을 허락하셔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시겠지만 또 더 많은 이들에게는 광야를 통해서 더 큰 복을 주시는 아버지신 줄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복을 다 누리게 하시고 어떤 상황이 오든 여호와께 피하여 여호와의 은총을 날마다 누리고 그 보호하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여호와의 은총과 보호 아래 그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주신 이 귀한 날을 하나님 우리가 참 믿음으로 반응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고.